올해 하반기 우리나라 지역 경기가 상반기보다 개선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상반기 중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됐고 추경 등 내수 진작 정책에 따른 소비심리 개선으로 하반기부터는 경기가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지역 경제보고서 등에 따르면 전국 7개 권역별 생산을 살펴본 결과 상반기에는 수도권과 충청권, 동남권이 지난해 하반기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했으며 나머지 강원권과 제주권 등은 소폭 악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지역경제조사팀은 하반기 지역경제는 추경 및 내수 진작 정책, 소비심리 개선 등에 힘입어 모든 권역에서 상반기에 비해 소폭 개선 또는 강보합세를 보일 전망이라고 설명하며 올해 하반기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표출했습니다. 상반기 제조업 생산은 반도체가 인공지능 투자 수요 영향으로 호조를 이어갔습니다. 하이브리드 완성차 및 부품 부문도 수출 증가로 생산량이 늘었으며 조선 부문 역시 충분한 수주 물량을 확보하며 생산이 증가했습니다. 다만 석유정제 및 화학과 철강은 글로벌 공급 과잉 지속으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은행 관계자는 하반기 제조업 생산에 대해서 동남권은 조선 및 기계장비, 대경권은 휴대폰을 중심으로 소폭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수도권과 충청권은 상반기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호남권은 자동차 및 철강을 중심으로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설업은 건설공사비 부담과 비수도권 미분양주택 누적 등으로 모든 권역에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은행은 금융여건 완화와 추경 및 건설 경기 활성화 정책 등으로 수도권과 충청권에서 부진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지만 호남권과 대경권에서는 감소세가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민간 소비는 1분기 중 대내외 불확실성으로 부진했지만 2분기 들어 소비 심리가 개선되면서 전년 하반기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